여기 동네 분이신데요. 한 삼십오, 삼십육? 사자는 이미 다 빠져나갔답니다. 요즘 그렇게 나온다네요. 각 잉어가 붙어서 낚시하기가 좀 불편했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저는 여기서 해보겠습니다. 전 오면 늘 이 자리에 앉아요. 여기서 역 건너편에 늘 붙이곤 했었는데 오늘은 좀 물이 많아요. 물이 많아서 그래서 물속에 들어가는 것보다 그냥 땅에 접지하고 장어 신지 않고 낚시할 수 있는 좀 간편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포켓 아니면 뭐 다른 분들이 낚시를 하셨나요? 이런 어리연 중간중간에 포켓이 있어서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사자 한 서너 마리 잡았어요, 그동안. 이 계절 요즘인 것 같아요. 요즘 요즘 몇 해 전 요즘에 내려왔고 또 몇 해 전 가을에도 한번 내려왔는데 올 때마다 사자 한 마리씩 잡았던 것 같습니다. 배스 낚시하시는 분들, 아, 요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끊어지면은 회수를 하셔가지고 쓰레기 봉투에 버려야 되는데 요거 그냥 여기다 방치하고 가시면은 물새들이, 새들이 다리에 걸려가지고 죽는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. 제발 부탁 좀 합니다. 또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, 특히 동네 낚시꾼 분들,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왜 담배 피고 여기다가 이렇게, 아휴, 하지 말아 주십시오. 여기다도 낚시하시고 요거 그냥 두고 가셨나요? 왕. 이따가 요 쓰레기 좀 제가 좀 정리 좀 하겠습니다. 좀.
좌대를 물 안으로 더 끌고 들어가 가지고 건너편에 완전히 붙여보고 싶지만은, 아, 뭐 굳이 그렇게까지 그러려면 한 오 미터는 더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근데 아, 오늘은 좀 편하게 낚시하겠습니다. 그래서 바지장을 안 신고 그냥 요 정도의 포켓만 그 공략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루텐을 달아보겠습니다. 그루텐이 좋긴 좋은데 수심이 부들밭 쪽은 한 사십 센티미터? 사십에서 오십 사이? 붕어가 나오면은 아마 거기서 나오지 않을까요? 어리, 어리연이나 마름, 마름이 많은 데서는 초리 끝에 끝이 어리연이나 마름에 닿아 있으면은 챔질할 때 저게 딱 걸려가지고 후킹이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데는 고사포처럼 초리대를 약 들어야 돼요. 어, 저는 그렇습니다. 몇 번을 떨궈 가지고 이런 데 걸려가지고 초리대가, 그래서 챔질의 그 탄성력이 바늘에까지 닿질 않아서 허-, 설 걸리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그러니까 오늘은 조금 높였습니다. 초리대 끝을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. 길수록 얕고 긴 데일수록, 짧은 데일수록, 그러니까 한가운데일수록 수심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나갑니다. 저는 이 정도 수심이 딱 제일 좋아요. 이렇게, 아, 이렇게 또 걸리네. 이 정도 수심이 저는 제일 좋습니다. 사십에서 육십 사이. 산란은 끝났다고 합니다. 여기서 차 있는 데까지 약간 이백 미터? 뭘 또 안, 안 가지고 왔어요. 바리바리 한 번에 온다고 바리바리 싸들고 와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결국은 뭔가를 또 안 가지고 왔네요. 좀 쉬었다가 가서 두고 왔던 거를 가져와야 되겠습니다. 이런 데는 물속으로 들어가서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미끼를 던지면서 그러면서 바늘에 살살 걸려서 나오게끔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구멍이 크면은 계속 커져요. 낚시 안 됩니다.
뭔지 모르겠지만은 건너편 부들밭에서 계속 뭔가 첨부덕대네요. 가물치 같아요. 울렁대는 거 보니까 가물치 같습니다. 여기 입질 되게 좋아요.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사자를 잡았을 때는 삼십육 대 사자가 나왔는데 그거는 <laughs> 받아 먹었어요. 아니, 잘 떨어지는 데인데 구르텐 달아가지고 던졌는데 찌가 내려가다가 다시 눕는 거예요. 어, 이상하다. 저기 맨바닥인데 아무것도 없는데. 그래서 살짝 덜어봤더니 울컥하더니 그냥 거기서 사십일 점 몇이 나오더라고요. 받아 먹었어요. 그 정도로 활성도가 좋을 때는 뭐 그냥 뭐 뭐든지 다 나옵니다. 여기 좋다. 고기 잘 던졌다. 그래서 입질이 여기는 뭐 간사하거나 한두 마디거나 그런 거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분위기는 기대가 되네요. 근데 왼쪽에 이쪽에 이렇게 수중보가 있어요. 이렇게 수중보가 턱이 있습니다. 턱. 그래서 붕어들이 거기로 통해 가지고 이 안으로 들어와야 되거든요. 강낚시가 그러하듯 요런 샛강 쪽, 작은 샛강인데 요런 작은 샛강에는 안 들어오는 경우가 많잖아요. 들어오면은 몰려서 들어오고 안 들어오면 한 마리도 안 들어옵니다. 그래서 꽝이거나 아니면 대박이거나 아니면 뭐 외로운 늑대처럼 한두 마리가 그냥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다가 먹이 활동에서 하나 걸리는 경우는 있을지 몰라도 걸리면은 대박, 그 다음에 때가 안 맞으면은 쪽박, 이게 강낚시 패턴인 것 같아요. 잉어만 안 걸렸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 있다가 그루텐을 믹스 커피로 한번 개보겠습니다. 지금 쓰고 있는 그루텐은 가노로 해서 지난주에 썼던 아메리카노 커피로 갰던 그 그루텐 남은 거 다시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요거 다 쓰면 믹스 커피로 그루텐을 개서 오늘은 한번 써보겠습니다. 과연 믹스 커피로 그루텐을 갰을 때 붕어들이 뭐 선호하는 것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싫어할까 싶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. 옥수수 그루텐과 부풀어 오르는 그루텐 조금 섞고요. 그 다음에 커피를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 <laughs> 결과가 어떨까요? 팥빙수인가요, 이거? 자, 지난주에는 아메리카노 그루텐, 이번 주는 커피 믹스 그루텐입니다. 결과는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모두 아홉 대를 폈습니다. 맨 왼쪽 대는 삼십육 대인데요. 삼십육 대만 옥수수를 달아놓고 나머지는 다 글루텐이에요. 사십사 대에서부터 이십구 대까지 그렇게 구멍 구멍마다 채비를 떨궜습니다만, 요 어리연이 끝나는 요 부분에 수중 턱이라고 해야 되나요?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요 턱을 넘어서 지금 붕어들이 들어와야 되거든요. 요 바닥은 돌과 모래가 섞인 마사토인데, 아마 들어오면은 건너편에 요 부들을 끼고 들어와서 건너편 벽을 타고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저쪽 건너편까지, 그걸 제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, 어, 올 때마다 밤에 건너편 벽에서 그냥 덤벙덤벙 되는 뭐 붕어 지나가는 소리와 뭐 아무튼 노는 소리가 저 건너편 벽 타고 이렇게 계속 들려요. 그래서 아, 붕어들이 이쪽, 그 내 쪽으로는 안 오고 건너편 벽을 타고 저 위로 올라가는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저 벽에다 붙이고 싶지만 저기 수심이 뭐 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. 그래서 굳이 뭐 아주 바싹 붙일 필요는 없고, 게다가 또 청태가 그 부들 그 뿌리 쪽에 다닥다닥 붙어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듬성듬성 약간 부들에다가 또 건너편에다가 좀 떨어뜨려서 채비를 담가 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뭐 제가 한 네 번인가 다섯 번 왔는데 거의 올 때마다 사자 얼굴을 본 것 같아요. 봄에 사월달, 오월달에도 올 때마다 한 마리씩은 잡았고, 가을에 올 때도 한 마리씩은 잡았어요. 올 때마다 꼭 이 자리에 앉아요. 저는 이 자리는 늘 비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여기를 앉는데, 그래서 오늘은 물속에 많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요 정도 자연 포켓에다가 그냥 담가 놨어요. 그래서 지금 시간이 뭐 거의 열두 시인데, 낮 열두 시요. 아마 초저녁서부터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, 그리고 또 아침 일찍 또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이 대통령 선거 시즌이잖아요.
일부 후보 중에 어떤 분은 당선이 돼도 요 사대강 보를 그대로 놔두겠다, 물, 물 막은 거를, 이런 공약을 갖고 출마하신 분도 계시고, 또 어떤 분은 다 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누가 당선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<laughs> 이 낙동강에서의 마지막 낚시가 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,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겸사겸사 내려왔습니다. 누가 될지 모르겠어요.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낙동강이건 어디건 보낚시, 낙, 그 강에서의 낚시가 한동안은 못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분이 당선이 되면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. 물론 이게 보를 막는다는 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죠. 하지만 낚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보를 열면은 좋은 낚시터가 또 사라지는 그런 아쉬운 것도 좀 있어요. 그렇다고 해가지고 낚시꾼을 위해서 보를 계속 막아달라, 막아달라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, 엄청나게 큰 가물치 녀석이 들어왔습니다. 건너편 부들밭에서 먹이 활동을 하는지 아니면 거기다 알을 낳고 자기 새끼들을 보호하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엄청난 녀석이 저 부들밭에서 지금 맴돌고 있습니다. 어우, 깜짝 놀랐네요. 저 건너편에서. <laughs> 제발. 어, 저야 뭐 다 구루텐하고 옥수수니까 뭐 가물치를 잡을 일은 없겠지만, 이 새우나 그 참붕어 낚시할 때 자주, 붕어보다 더 자주 낚이는 게 가물치잖아요. 근데 뭐 삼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만 돼도 힘이 엄청난데 한 칠, 팔십 정도 되는 가물치 한번 걸면은 뭐 잉어는 아무것도 아니죠. 무겁기도 무겁지만은 뭐 힘이 뭐 엄청나서 그거야말로 정말 낚싯대 뭐 바톤대가 부러지는 그런 일도, 음, 종종 생긴다고 합니다. 저는 가물치기가 한번 끌고 가서 뒤, 뒷받침대 있잖아요. 뒷거리. 그게 똑 부러진 적이 있어요. <laughs> 예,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. 그 가물치겠죠, 뭐. 그때 새우인가 참붕어를 껴놨는데 그냥 뭐 예신도 없이 그냥 끌려, 끌려가는데 뭐 똑 부러지더라고요. 뒤, 뒷받침대 그 머리 부분이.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.
지금은 이렇게 포켓이 나와 있는데 바람 불잖아요. 그러면 <laughs> 저 어라연들이, 어리연들이 밀려서 아까까지만 해도 크게 있었던 포켓이 없어져요. 그래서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. 지금은 바람이 안 부니까 그대로 잘 있습니다. 비록 혼자 낚시하는 독조지만 그래도 먹을 거는 잘 먹어야 되겠죠. 원래는 가까운 데 오면은 이런 거 잘 안 해 먹거든요. 간단하게 먹고 술도 안 먹으니까. 오늘은 뭐 멀리까지 왔으니까, 구미까지 왔으니까 얘도 장을 봤습니다. 혼자서. 자, 저녁 다 묻고 이백 미터 길을 또 걸어 내려갑니다. 철부덕 철부덕. 밥을 먹고 왔는데요. 맨 오른쪽 이 점 구 칸대가 처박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꺼내봤더니 목줄이 끊어져 있습니다. 아마 뒷브레이크에 걸려서 순간적으로 딱 목줄만 끊어지고 간 것 같은데, 그 정도면은 잉어일 것 같습니다. 잉어일 겁니다. 잉어. 백 퍼센트 잉어입니다. 붕어는 이렇게 안 할 것 같아요. 웃긴 녀석이네. 네. 어? 아니, 어떻게 그렇게 찌를 올려놨지? 찌를 그렇게. 찌는데 한 일 미터는 됨직한 시커먼 막대기가 물속에 있어가지고 그런가 보다 하고 떡밥을 다시 달아가지고 던졌더니 그 가물치예요. <laughs> 아휴, 엄청 큰 녀석이 이 어리연 밑에 몇 마리가 지금 있습니다. 아마 알을 낳고 부화시킨 후에 그 새끼들을 보호하려고 지금 이 밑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여기 붕어 들어오기는 다 틀렸는데요. 대구 구미하고는 참 희한한 인연이 있는 게요. 제가 군대 생활을 대구하고 구미 중간에 왜관이라고 있죠. 왜관에서 군대 생활을 했어요. 그리고 제대하고 뭐 복학하고 그 다음에 뭐 졸업하고 첫 직장을 잡았는데, 그 직장, 물론 사무실은 뭐 서울입니다만은 직장의 공장이 대구하고 구미에 있었어요. 그래서 대구하고 구미는 정말 뻔질나게 출장을 여기 왔었거든요. 근데 지금 역시 낚시하고 있는 이곳은 제가 지금 몸담고 있는 회사, 그곳이 성수동인데 <laughs> 지명이 똑같습니다. <laughs> 아, 참 너무 재밌습니다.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. 찝을 다 달았고요. 해는 넘어갔습니다만은 아직은 서쪽 하늘이 밝습니다. 해가 떨어지니까 바람이 조금 서늘하게 불기 시작하네요. 음, 보트 주인 되신 분 오셨네요. 저렇게 이동합니다. <laughs> 밤 여덟 시 삼십 분인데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. 구미시 불빛만 반짝이고 있네요.
네, 방금은 거의 사자급 붕어가 나왔었어요. 입질 좋았는데 조금 늦게 깔려고 깠더니 어리연에 엉켜가지고 어휴, 겨우 꺼낸, 거의 꺼내다가 터져버렸네요. 엄청 큰 녀석이었는데. 네, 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입니다. 아까 새벽에 한 마리 걸었다가 그 어리연에 엉켜가지고 결국은 터트린 그 사자보다 좀 더 되는 것 같아요. 녀석 하나, 그 이후로 일곱치 한 마리 더 나오고 그 다음에 입질이 없습니다. 네, 아침 열 시입니다. 오늘 새벽 네 시쯤에 들어왔던 그 사자급 대물, 그걸 터트렸긴 했지만 그 녀석 이후로 일곱치 붕어 한 마리 더 들어왔었습니다만은 그게 저한테는 모두의 조과 다입니다. 이렇게 본류와 연결되어 있는 이런 새수로들, 이런 붕어들이 몇 시에 몰려서 들어오는지 그게 다 다른데 여기는 아마 새벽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새벽. 여기서, 여기서는 낚시를 하려면 오후 새벽 두 시서부터 집중을 해가지고 낚시를 하든가 뭐 해야 될 필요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낚시터마다 붕어들이 그 나오는 시간들이 다 다른데 여기는 새벽인 것 같아요. 아주 그것도 아주 이른 새벽. 또 낮에도 뭐 입질이 뜨문뜨문 들어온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봄 때 얘기고, 이렇게 여름으로 넘어가는 이 계절에는 그 수온이 너무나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낮에는 붕어들이 여기까지는 들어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. 아침 열 시입니다. 새벽 네 시에 나왔던 그 사자급 대물 발밑에서 터뜨렸던 그 녀석, 또 곧 있다가 나왔던 그 일곱 치급 붕어 두 마리가 오늘 조과에 다입니다. 물론 뭐 터트린 녀석을 조과에 포함, 포함시킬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얼굴은 봤어요. <laughs> 요 앞, 발, 요 앞, 바로 앞에서 어우, 엄청 큰 라이프 베스트 사이즈가 아닐까, 어, 라베 사이즈라고 해야 되나요? 그 정도의 붕어였었는데 요 어리연에 엉키는 바람에 그냥 거기서 그냥 터트리고 말았습니다. 어리연이나 말풀이나 뭐 또 마름 밭에서는 초기에 제압을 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이번 그 출조는 그 저한테는 또 다른 가르침을 하나 준 그런 출조였어요. 그래서 조금 낚시 시간, 낚시 시간을 좀 잘 배분을 해가지고 몇 시에 입질이 들어오는지, 또 몇 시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또 쉬어도 되는 시간인지를 잘 파악을 해서 낚시를 다음에 올 때는 그 타이밍을 염두에 두고 시간 배분을 잘 해서 정말 제가 두 손으로 그 사자급 대물, 사자 중반급 정도 되는 것 같았는데 그 녀석을 두 손에 꽉 쥐고 사진을 또 찍고 또 여러분들한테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여기서 다시 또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저는 낙동강에서 붕친이었습니다.